상대방 보면은 밀면서 원투. 뒤로. 뒤로 빠졌다가 two 바로. 상대방 들어올 것 같아요. 왼손 올려요. 왼손 올려. 너무 내려갔잖아요. 오케이. 따라가시지 마요. 상대방 따라. 돌아. 빨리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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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들어오면 뒤로 빠져. 먼저 뒤로 빠져. Two. 바로 two. 늦어요. 늦어. 오른손 올려요. 형님이 들어가지 마요. 형님 들어가지 마. 가운데서 돌기만 해요. 돌기만. 그렇지. 하다가 원투 치고 나오고. 그렇지. 좋아요. 뺐다 two. Back step 빠져 무조건 two. Back step 빠져 무조건 two. 그렇죠. 돌아, 돌아, 돌아.
규, 전매 특허.
돌아.
어퍼 옆구리.
들어가지 마요. 들어가지 마요. 어허이. 들어가지 마. 무조건 돌아요. 무조건 돌아. 잽 주면서 돌아. 잽 주면서 돌아. 하다가 안 맞더라도 원투, 안 맞더라도 원투.
규, 바디 한번 찔러봐. 옆구리 한번 찔러줘, 옆구리.
그렇지. 빼요. 들어오면 뺐다 two. 들어오면 뺐다 two. 뺐다 two. 돌아요, 돌아. 자, 오른손 올려, 오른손 올려. 에이, 돌아, 빨리 돌아, 빨리 돌아.
규, 옆구리 한번 찔러봐. 오늘도 한번 윽 소리 나게 해봐.
에이, 하지 마, 하지 마.
지금 뭐해? 지금 나가서 얘기.
빙 하지 마, 빙 하지 마.
지금 나가야지, 지금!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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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규, 지금 써야지, 지금.
잽 주면서 돌아야지. 뭐가 그 대시만 이렇게 잽 주면서. 빨리 빼. 예, nice. 돌아, 돌아, 돌아. 붙지 마, 붙지 마. Nice. 자, 잽 주면서 천천히. 돌아, 돌아.
지금! 지금이야, 규!
숙이지 마, 숙이지 마. 그럼 맞잖아요.
아이, 늦었어, 규.
잽 주면서 원투하고 뒤로 빠지고 다시 two. 돌아, 돌아. 숙이지 마요. 무조건 돌아. 하다가 돌아. 어허이.
지금이야!
돌아, 돌아. 하다가 무조건 돌아.
아이, 규, 지금이라니까.
빨리 돌아야 돼. 안 그러면 코너 들어와요.
지금이야, 지금. 지금, 링이 시대.
자, 원투, 원투 하면서 돌아, 돌아. 그렇지. 뒤로 뺐다 two, 뒤로 뺐다 two, 뺐다 two. 그렇죠. 그럼 벌리잖아요. 다시 잽 주면서. 카운트 조심, 카운트 조심. 왼손 올려요. 돌아, 돌아, 돌아.
그렇지.
돌지 왜 가만히 있어. 돌아, 무조건 돌아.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잽 줬다가 돌아요. 코너잖아요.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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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Nice. 잽 주면서, 잽 주면서 뺐다 two, 뺐다 two. 이게 너무 늦어요. 너무 늦어. 타이밍이 안 맞아. Nice.